2021년 3월 18일 스타리아의 디자인이 최종 공개되었다. 스타리아는 inside out 디자인을 반영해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유려한 곡선 외관과 넓은 실내 공간 및 개방감을 갖췄으며 새로운 콘셉트의 차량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기대감을 한몸에 받으면서 등장하였다. 스타리아의 LPG 모델은 1세대 모델처럼 V6로 되돌아왔다. K8과 동일한 람다3 LPI 엔진이 장착되며 배기량은 기존 2.4리터 대비 1.1리터 상승한 3.5리터이다. 최고 출력은 240마력이며 수동 변속기 사양이 없다. LPI 엔진은 현대차에서 개발한 엔진이다. 국내의 휘발유 세금 정책 때문에 LPG 계열의 엔진이 개발되기 시작하였고 겨울철 시동도 문제없는 LPI 엔진으로 진화가 된 것이다. 연비는 공식적으로 발표된 것은 아직 없지만 같은 V6 LPI 엔진을 사용하는 K8 모델의 경우에는 복합 연비 8.0km 정도 수준이 나온다고 한다. 공차 중량이 스타리아가 더 나가기 때문에 스타리아의 복합 연비는 더 낮아질 가능성이 크다. 참고로 그랜드 스타렉스 LPI 엔진의 복합 연비는 6.1km의 수준이었다. 앞의 상황을 종합해보면 스타리아 LPI는 6.5에서 7km의 연비 수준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